카피라이터. 뭔가 그럴듯해 보이지? 광고 대행사 다닌다고 하면 폼도 좀 나는 것 같고. 어? 어디 새 날아가는 소리나 써와서. 카피 아무나 쓰는 줄 알아? 사람은 좋아하는 일 말고 잘하는 일을 해야지. 딴 일 찾아. 넌 재능 없어.
울었어? 응, 울었어요, 우리 신빙이. 여자가 대행사에서 CG 달려면 화장실에서 눈물 5바퀴씩은 흘려야 돼.
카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몰라?
아시잖아요.
왜 나한테 짜증이야? 따질 거면 너 울린 놈한테 가서 따져야지. 질리도록 써. 신입 카피한테 쇼컷이 어딨니? 무조건 많이 쓰는 게 장땡이지. 보는 놈도 읽다 읽다 질려서 카피 못 쓴다는 소리 못할 때까지.
넌 작은 little bird 사막 속 깊이 여린 꽃처럼 넌 피어나듯이.
도망치지 말고 들이대.
Tell me everything 네 모든 이야기 들 깨어나와 닫혀있던 문을 열어 한 걸음을 내딛고 두 팔을 굴러 뛰어들어 세상 속으로. Now I enter whole new world, flying into another sky. Nothing gonna stop my heart.
왜? 사표 써왔어?
아니요. 새로 쓴 카피요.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는 읽어보고 다시 얘기하시죠.
미친년 하나 들어왔네.